비싼 소고기만 고집하시나요? 사실 소고기보다 단백질 함량이 높고 오메가3까지 풍부해 심혈관 건강까지 지켜주는 진짜 명품 식품이 있습니다. 소고기는 포화지방과 콜레스테롤 걱정 때문에 매일 먹기 어렵죠. 이제 고지방 소고기 대신 고영양 단백질로 바꿔보세요. 이 세 가지 식품이 해답입니다. 첫 번째는 병아리콩과 렌틸콩입니다. 100g 당 단백질이 20g이 넘고 식물성 단백질과 필수 아미노산이 완벽합니다. 샐러드나 카레에 넣어 먹으면 간편합니다. 두 번째는 연어와 고등어입니다. 단순 단백질뿐 아니라 오메가3와 비타민 D가 풍부해 심혈관 건강까지 지켜줍니다. 이 복합적인 영양 덕분에 소고기보다 10배 좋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비결은 식물성과 해양성 단백질을 함께 섭취하는 것입니다. 귀리나 퀴노아를 밥에 섞고 주 2에서 3회 생선을 섭취하는 것만으로 지갑과 건강을 모두 지킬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주변에 널리 공유해주세요.